옆에 있는 분하고 한번 인사합시다. 잘 오셨습니다. 믿음의 사람이 됩시다. 우리가 매주 수요일 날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믿음의 사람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엘리사를 섬겼던 수넴 여인에 대한 말씀을 함께 살펴보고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에 보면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있죠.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아브라함부터 뭐 그의 아들 이삭, 야곱, 요셉, 뭐 또 모세, 또 그 외에도 뭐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많이 나옵니다. 특별히 선지자들 중에도 우리가 잘 아는 선지자가 있죠. 엘리야 선지자, 믿음의 사람이죠. 근데 그 엘리야 선지자만큼 또 유명한 믿음의 사람이 있는데 바로 그의 제자였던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엘리사라는 선지자입니다. 근데 오늘 함께 보려고 하는 것은 이 엘리사 선지자가 아니라 그 옆에 있었던 수넴이라는 지역에 있었던 한 여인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팔 절에 보니까 이 수넴 여인에 대해서 뭐라고 말했냐면, 하루는 엘리사가 수넴에 이르렀더니 거기 한 귀한 여인이 그랬습니다. 지금 이 수넴 여인을 뭐라고 말했냐면 귀한 여인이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쉬운 성경에는 귀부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떤 주석가는 이 귀한 여인 또 귀부인이라고 이렇게 표현한 내용은 아마 이 수넴 여인이 부자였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밑에 보면 그 엘리사에게 먹을 것도 주고 방도 마련해주고 이제 이런 내용이 나오잖아요. 그만큼 넉넉해서 부자였을 것이다. 그래서 귀한 여인이라고 썼다라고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런데 단순히 부자였기 때문에 귀한 여인이 아니라 말씀을 잘 읽어보면 정말 이 수넴 여인은 귀한 여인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엘리사 선지자가 지나갈 때마다 그를 불러가지고 뭐라 그랬어요? 강권하여 음식을 먹게 했다 이랬어요. 우리 집에 들어와서 식사하고 가시라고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 아예 엘리사 선지자를 위해서 방을 하나 만듭니다. 책상도 갖다 놓고 뭐 이거 촛대도 갖다 놓고, 그래서 거기서 이제 엘리사 선지자가 쉴 수 있도록 그렇게 해놨어요. 이게 십 절에 나오죠. 작은 방을 담 위에 만들고 침상과 책상과 의자와 촛대를 거기에 두고 거기에 머물라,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나오죠. 참으로 이 수넴 여인은 사역에 지치고 곤고한 엘리사 선지자를 위로하고 정말 감동을 시키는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여러분, 엘리사 입장, 엘리사 선지자 입장에서는 어땠을까요? 너무 고맙죠. 너무 감사한 일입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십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엘리사가 자기 사환에게 이르되 너는 그에게 이르라. 내가 이같이 우리를 위하여 세심한 배려를 하는도다. 내가 너를 위하여 무엇을 하랴? 왕에게나 사령관에게 무슨 구할 것이 있느냐 하니 여인이 이르되 나는 내 백성 중에 거주하나이다 하니라. 엘리사 입장에서는 너무나 고맙고 감사해서 자신도 모를 보답하고 싶은 것이죠. 그래서 뭐라고 했냐면 이제 그 사환에게, 종에게 시킨 거예요. 같이 가서 뭐가 필요한지 한번 물어봐라. 당시에 이 엘리사 선지자는 상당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었습니다. 선지자니까 당연히 영적인 영향력도 끼쳤지만 당시에 이 선지자들은 지금 왕에게, 사령관에게 내가 무슨 구할 것이 있으면 나한테 말해라. 내가 얘기해 주겠다. 지금 이렇게 말했어요. 이 말은 왕이나 사령관하고도 이렇게 말을 트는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이라는 거죠. 근데 그 얘기를 듣고 수넴 여인이 뭐라고 했습니까? 아, 나는 내 백성 중에 거주하나이다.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저는 그냥 이대로 괜찮습니다, 이 말이에요. 지금 이 수넴 여인은 아무것도 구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이 수넴 여인은 무슨 보상을 바라거나 또 무슨 대가를 바라고 이전에 엘리사 선지자를 섬긴 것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아주 순수한 마음으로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듯 선지자를 섬긴 것입니다. 또 우리가 그것을 알 수 있는 게 구 절에 그 말씀이 나옵니다. 여인이 그 남편에게 이르되 항상 우리를 지나가는 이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 줄을 내가 아노니. 그랬어요. 이 여인에게 남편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남편에게 엘리사 선지자를 어떻게 소개했냐? 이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소개를 했어요.
한마디로 이 수넴 여인은 엘리사가 유명하니까, 상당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니까 내가 섬기면 나중에 무슨 도움을 받겠지라는 계산을 하면서 한 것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가 이렇게 섬긴 이유가 뭐였어요? 그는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즉 하나님이 세운 사람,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다라고 그녀는 인정을 한 것이죠. 이것이 바로 이 수넴 여인의 믿음입니다. 우리가 이 수넴 여인을 통해서 귀한 것을 배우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세우신 영적인 지도자들을 이 수넴 여인처럼 소중히 여겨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영적 지도자는 무슨 목사님들만 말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자들, 하나님이 세우시 주신 자들은 다 영적인 지도자들이죠. 뭐 교회에서는 목사님이나 장로님이나 아니면 우리 뭐 권사님들이나 또 아니면 재직들, 또 우리 각 부서 부서장들, 또는 우리 구역장들, 이게 다 하나님이 세워주셨잖아요. 그러니까 다 영적인 지도자들입니다. 가정에서는 우리 부모님들이 있죠. 또 우리 가장을 세워줬죠. 이게 다 하나님이 세워주신 영적인 지도자들입니다. 회사에서도 지역사회에서도 다 하나님이 세워주신 자리가 있어요. 근데 그 사명을 감당할 때, 그 자리를 지킬 때 때로는 많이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근데 이 수넴 여인은 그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어요. 이 엘리사 선지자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데 그 사명을 감당할 때 얼마나 힘들까 하는 그 마음을 갖고 지나갈 때마다 식사하라고 또 자기네 집에서 머물라고 그렇게 이런 섬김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당연히 수넴 여인도 거기에 물질이 들어가고 자기의 수고가 분명히 들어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수넴 여인의 섬김은 선지자에게 큰 위로와 격려가 되었죠. 여러분, 엘리사 선지자도 성경에 보면 막 기적을 행하고 막 이런 일들을 행합니다. 그러나 그도 여전히 때로는 지치고 힘든 그러한 사람이죠. 지금 이 엘리사 선지자가 있는 곳이 어디냐면 갈멜 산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산에서 지금 홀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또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수많은 사람들을 또 이렇게 지도해야 하는 그런 사람이에요. 힘들죠. 우리가 모세도 보면 모세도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 시켜가지고 시내산에 올라갈 때는 혼자 올라갑니다. 그가 지도자이기에 하나님을 만나야 되니까 홀로 산에 올라갔어요. 근데도 백성들은 어떻게 합니까? 빨리 오지 않는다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오해하고 심지어 모세를 돌로 쳐 죽이려고 하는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바울도 보면 디모데후서 일 장 십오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나를 버린 이 일을 내가 아나니 그랬어요. 여기서 아시아라는 곳은 바울의 일 차 전도여행을 말합니다. 막 여기저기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사람을 세우고 교회를 세운데 아, 이 사람들이 다 나를 버렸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바울의 입장에서도 너무나 낙심이 되고 마음이 힘들었겠죠. 그리고 마지막에 로마 감옥에 있을 때 그때도 보면 디모데에게 뭐라고 하냐? 속히 와라. 그런 얘기를 해요. 자신이 너무나 힘들고 외로우니까 좀 와서 나를 위로해주고 함께하자, 이런 고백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십자가의 그 막중한 사명을 감당하시기에 얼마나 영적인 전쟁을 치릅니까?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사 절에 보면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이게 지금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도 아이고 죽겠네 이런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우리도 종종 그런 말 하죠. 아이고 죽겠네. 예수님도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그런 말 하면 에이 믿음 없이 그게 뭐냐고, 죽겠네가 아니라 주님께 있네 그래야지, 이런 우스갯소리도 하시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근데 예수님도 뭐라고요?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해서 죽겠다 죽겠어. 니네 좀 날 위해 기도 좀 해줘라. 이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 힘들 때 그 옥합을 깨뜨린 여인이 있었죠. 예수님의 큰 위로가 되고 힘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그 여인이 한 일이 전파되고 기념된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이죠. 이처럼 믿음의 사람들도 하나같이 위로가 필요합니다. 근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이 수넴 여인이 그 엘리사 선지자를 위로한 거예요. 갈 때마다 늘 식사하라고 하고, 피곤하고 힘드니까 우리 집에 방을 마련했으니까 좀 쉬고 가시라고 이렇게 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내가 처한 곳에서 늘 수넴 여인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내가 수넴 여인이 될 때 거기에 우리가 복이 있고 거기에 우리가 쉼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 수넴, 우리 석병교회 수넴 여인이 많아지면 여러분, 우리 교회는 분명히 행복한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섬기고 수고하는 이런 사람들을 그냥 두시지 않죠. 우리 지난 주일날에도 난 예배 때도 말씀 보았던 것처럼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보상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했어요. 우리가 어떤 보상을 받기 위해서 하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이 보상해 주겠다, 이렇게 지금 약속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수넴 여인을 통해서 귀한 섬김을 받은 이 엘리사 선지자가, 이 선지자가 감동을 받고 고맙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 그 가정을 축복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사환에게 그 가정 상황을 알아보라 그랬죠. 십사 절 한번 보겠습니다. 십사 절 보면 엘리사가 이르되 그러면 그를 위하여 무엇을 하여야 할까 하니 게하시가 대답하되 참으로 이 여인은 아들이 없고 그 남편은 늙었나이다. 그 종이 가서 한번 보니까, 죄송합니다. 예, 전화 드릴게요. 죄송합니다. 학교에서 선생님이 <laughs> 자꾸 전화를 하시네. 예배 드린 줄 모르고. 그래서 그 사환에게 가서 한번 알아보라고 한 거예요. 그랬더니 집에 아이가 없어요. 그리고 남편은 또 나이가 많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가정에 그런 어려움이 당연히 있겠죠. 그때 이 엘리사 선지자가 어떻게 했는가? 그 가정에 믿음의 선포, 축복을 하게 됩니다. 십육 절 보세요. 엘리사가 이르되 한 해가 지나 이때쯤에 내가 아들을 안으리라 하니 여인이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내 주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의 계집종을 속이지 마옵소서 하니라. 여기서 지금 이 수넴 여인이 아이고 아닙니다. 에이, 거짓말하지 마세요. 이건 믿음 없는 말이 아니었어요. 이것은 수넴 여인이 그 엘리사를 뭐라고 말했어요? 주 하나님의 사람이요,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그리고 당신은, 나는 당신의 계집종입니다. 그의 고백을 보면 그가 믿음이 없어서 한 말이 아니었어요. 그는 자신의 한계, 자신의 부족함을 솔직히 지금 고백하고 있는 아주 겸손한 그런 모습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십칠 절 보세요. 여인이 과연 잉태하여 한 해가 지나 이때쯤에 엘리사가 여인에게 말한 대로 아들을 낳았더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 엘리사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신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들을 낳았더라 분명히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우리의 섬김, 또 우리의 수고, 또 우리의 헌신, 또는 우리의 충성, 우리의 믿음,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 보상해 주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에게 그러한 믿음이 분명히 있어야 돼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여기서 끝나지 않고 이 수넴 여인에게 또 다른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또 이루어 가십니다. 밑에 보면 우리가 오늘 십칠 절까지 읽었잖아요. 근데 밑에 보면 이십 절에 이런 말씀이 나와요. 뭐 한참의 시간이 지났겠죠. 곧 어머니에게로 데려갔더니 낮까지 어머니의 무릎에 앉아 있다가 죽은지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 귀한 아들을 얻었잖아요. 근데 그 아들이 무슨 병에 걸렸는지 무슨 일이 생겼는지 그 아이가 지금 죽었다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남편은 나이가 많고 집에 자녀가 없어가지고 너무나 힘들고 어려웠는데, 근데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셨잖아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는 그런 아들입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게 해요? 그 아들이 죽었다는 거예요. 또 너무나 낙심될 일이죠. 근데 이 수넴 여인이 어떻게 했냐? 이십이 절을 보시면요. 그 남편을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사환 한 명과 나귀 한 마리를 내게로 보내소서 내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달려갔다가 돌아오리이다 하니 그랬어요. 여기에 보니까 지금 아들이 죽었잖아요. 근데 이 수넴 여인이 어떻게 했냐? 엘리사 선지자, 하나님의 사람은 엘리사 선지자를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 선지자를 찾아가서 만나고, 만나고 오겠습니다. 이런 얘기를 해요. 지금 이 수넴 여인, 이 믿음의 여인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지금 아들이 죽었습니다. 근데 그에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생각이 뭐였어요? 하나님의 사람, 거룩한 사람, 선지자를 만나야겠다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가장 먼저 누가 떠오르십니까? 예, 하나님이 가장 먼저 떠오르면 그분은 믿음의 사람이에요. 수넴 여인이 엘리야 선지자를 찾아갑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찾아간 거예요. 그래서 뒤에 이십오 절부터 그 말씀이 쭉 나오는데 제가 한번 읽어드리면, 드디어 갈멜산으로 가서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나아가니라. 하나님의 사람이 멀리서 그를 보고 자기 사환 게하시에게 이르되 저기 수넴 여인이 있도다. 너는 달려가서 그를 맞아 이르기를 너는 평안하냐, 네 남편이 평안하냐, 아이가 평안하냐 하라 하였더니 여인이 대답하되 평안하다 하고 산에 이르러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서 그 발을 안, 아는, 아는지라. 게하시가 가까이 와서 그를 물리치고자 하매 하나님의 사람이 이르되 가만두라.
특별히 여기 이십오 절에 보면 드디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말씀을 딱 저는 읽으면서 묵상하면서 아, 지금 이 수넴 여인의 마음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드디어 그 갈멜산 어딘가에 있는 엘리사 선지자를 딱 만난 거예요. 그리고는 엘리사 선지자가 평안하냐 이렇게 묻잖아요. 근데 뭐라고 말했습니까? 네, 평안합니다. 이렇게 말해요. 근데 말만 그렇지 어떻게 했어요? 이십칠 절에 보니까 달려가서 엘리사 선지자 발 앞에 그렇게 그냥 털썩 주저앉고 만 거예요. 그랬더니 선지자가 가만둬라 이렇게 말해요. 아, 뭐가 문제가 있고 어려운 일이 있고 힘든 게 있구나 안 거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냥 주저앉아 버리잖아요. 그래도 하나님은 어떻게 하셔요? 우리의 모든 형편을 아시고 우리의 처지를 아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반드시 이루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결국 이후로 나오는 말씀을 보면 어때요? 예, 선지자가, 예, 선지자가 그 수넴 여인의 집에 가게 됩니다. 그래서 들어가서는 문을 닫으니 두 사람뿐이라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고, 밑에 보면 그의 영혼이 괴로워하지만은 여호와께서 내게 숨기시고 이르지 아니하셨도다 하니라. 이십오 절에는 엘리사가 내려, 내려서 집 안에서 한번 이리저리 다니고 다시 아이 위에 올라 엎드리니 아이가 일곱 번 재채기하고 눈을 뜨는지라. 특별히 여기에 보니까 삼십, 삼십삼 절인데요. 여기에 보니까 엘리사가 어떻게 했다고 해요? 여호와 여호와께 기도하고 그렇게 나오죠. 여호와께 기도했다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 엘리사 선지자가 그 갈멜산에서 수넴 여인 집으로 달려간 거예요. 그리고는 문을 열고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는 그 아이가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가 이제 있게 되죠. 하나님께서는 엘리사를 섬겼던 이 수넴 여인을 하나님은 외면치 않으시고 그 가정의 아픔, 아들이 죽는 이 슬픔을 우리 주님은 외면치 않으시고 심지어 죽은 아들을 다시 살려주시는 놀라운 이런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주셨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섬김과 헌신과 우리의 믿음은 결코 헛된 법이 없습니다.
수넴 여인도 엘리사도 지금 다들 수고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것을 믿음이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늘 수넴 여인처럼 또 엘리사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귀한 사명들을 충성되이 잘 감당하고 또 그 사명을 섬김으로 우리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뒤에 팔 장에 가면 또 이 수넴 여인이 또 한 번 나옵니다. 거기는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이스라엘 땅에 흉년이 들어요. 그래가지고 엘리사 선지자가 특별히 이 수넴 여인에게 그런 영적인 혜안을 가르쳐 줍니다. 지금 흉년이 들고 힘드니까 애굽으로 내려가라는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무려 칠 년 동안 그 땅에 흉년이 들게 됩니다. 그리고는 다시 고향으로 돌아왔는데 돌아와 보니까 자기 집하고 땅하고 다 다른 사람들이 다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 이 엘리사 선지자가 왕에게 가서 그 수넴 여인을 변호해주고 또한 증인이 되어줘서 다 땅을 찾는 그런 내용이 이제 나오게 됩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수고와 섬김을 그냥 다 지나가고 잊혀지고 없어지게 하시는 분이 아니시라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 보상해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대신 변호해 주시고 우리의 증인이 되어 주시고 우리의 잃어버린 것을 다시 다 찾아주시는 여러분, 이런 하나님이 바로 수넴 여인의 하나님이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수넴 여인처럼 엘리사처럼 늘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서 이 땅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축복하시는 은혜들을 날마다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